미션이요? 혹시 찌아님 어떤 미션으로 가시겠습니까? 준비됐습니다. 연속 킬 미션이 어떤 거예요? 한 번도 안 죽고 그런 건가? 일 킬 할 때마다 도전을 외치면 이어지는 거예요. 아, 도전을 외치고 죽으면 영원. 그러면 예를 들어 아, 아, 도전! 아, 도전! 도전! 아, 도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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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야 돼요? 아, 그러면은 저 효튜브 시작하겠습니다. 도전. 일단 go, 일단 go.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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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다가 머리 맞으면 이렇게 끝나는 거잖아. 오케이. 아. 아, 내 먹잇감들 보이기 시작했다. 내 먹잇감들. 혹시 모르니까. 일로 가면 안 돼, 일로 가면 안 돼, 일로 가면 안 돼. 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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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좆될 뻔했다. 오, 좆될 뻔했다. 오. 천천히, 얘들아, 천천히. 한 명이 없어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것도 도전, 도전을 안 외쳤다. 도전을 안 외쳤다. 이 씨발의 끄저 이런 이런. 어. 도전, 도전, 도전.
일 킬하고 도전을 쳐야 돼.
아, 우와. 지금 몇 킬이에요? 이 킬 아니야? 일 킬이에요? 알겠어요, 일 킬. 아, 저 까먹지 마. 효튜브 까먹지 마. 아나님, 아나님, 나노, 나노, 나노 줄 수 있을까요, 겐지? 주, 겐지? 어, 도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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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이 아! 아나님, 나노, one, two, three, 도전! 나노! 나노! 뭐야, 겐지야. 어, 겐지야, 겐지, 겐지, 겐지. 어, 겐지야, 놀라마. 놀라마. 오냐, 오냐? 어, 어, 야! 필이었는데! 피, 필이었는데. 나 진짜 존나 슬퍼. 잠시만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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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검을 가야 할 때가 됐어요. 자, 자, 자. 자, 오케이, 오케이. 잘 되었고요. 자, 여기서 들어간 다음에 도전! 하나, 둘, 도전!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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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 어, 저 지금 shift 빠졌거든요.
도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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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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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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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내 심장. 너다. 어, 피가 너무 많은데? 얘들아, 이거 안 봐? 오야! 도전! 도전! 그렇지, 그렇지. 돌겜님 혹시 제 마이크 들려요? 돌, 돌겜님 나노 강화제 가능합니까 혹시? 팀보이 계시... 돌겜님 혹시 나노 강화제를 겐지가 받을 수 있을까요? 한 번만 믿어볼게요. 자, 하나, 둘, 셋, 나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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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노 주세요, 제발! 나노! 하나, 둘, 셋, 고! 야! 도전! 됐다, 오케이, 됐지? 돌겜, 돌, 돌겜님, 저 나노 가능할까요? 겐지. 오케이. 오케이. 제 목소리 들리나요? 오케이, 오케이. 카운트 다운 할게요. 안 하네. 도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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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어. 내 거. 내 거! 도전! 도! 도전! 오케이. 어? 오케이. 야. 아! 아! 와, 도전! 도전! 너! 너! 아나님, 이번에도 나노 강화제를 혹시 제가 받을 수 있을까요? 제 마이크 들리십니까, 혹시? 뭐 이거? 어, 아나님. 아나님 살짝 빼면서 살짝. 천천히, 천천히. 아니, 아나님. 아나님, 이번에도 나노 강화제 가능합니까? 오케이. 설마 정크래시 궁이 있겠어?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정크랫 먼저 썰자. 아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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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아니, 무리하지 마, 무리하지 마, 무리하지 마. 됐어, 됐어. 도전!
나도 죽어. 나도 와. 나도 죽어. 도전. 이제 슬슬 타이어가 올 때가 됐거든요. 이래서 궁 체크가 중요하다니까. 어, 잠시 겐지 방 무리했거든. 무리한 게 아니네. 어, 얘들아, 어, 십 초밖에 안 남았다. 아, 안 될 것 같네. 음, 아쉽다. 음. <laughs> 음. 아! 아, 고생하셨습니다. 예.
최고의 플레이.
이제 스탑을 하면 되는 거죠.
구독을 했다. 효튜브 만나 지우지 못할 인연이 됐다. 재밌는 효님 영상 보러 자주 와. 알림과 댓글 좋아요까지.